안녕하십니까. KB투자증권 프리미엄 컨설팅팀 하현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HTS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TS란 증권사를 가거나 전화를 이용하지 않고 가정이나 직장에서 컴퓨터를 활용하여 편리하게 증권거래를 하는 시스템을 말하겠습니다. 인터넷이 가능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HTS를 설치하셔서 사용이 가능하시며 온라인 거래 시 저렴한 수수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거래 시 투자자 본인이 스스로 투자 판단을 내리셔야 하기 때문에 HTS의 다양한 정보와 기능을 꼭 숙지하셔서 투자에 도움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HTS 사용 설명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KB투자증권 HTS 스마톡 활용 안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투자증권의 다양한 채널 중 가장 대표적인 온라인 트레이딩 채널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트레이딩 채널에는 전용 설치 프로그램인 HTS, 즉 KB스마톡과 KB스마톡 미니, KB스마톡 W, 홈페이지 트레이딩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KB스마톡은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PC에 설치하신 후 ID, ID 비밀번호, 공인인증서로 로그하시면 됩니다. 시세 및 계좌조회, 주문, 투자정보, 차트 등 증권거래에 관련된 업무가 가능합니다. KB스마톡 미니는 KB스마톡의 주요 기능을 작은 화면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미니 사이즈로 구성된 HTS입니다. KB스마톡 미니는 프로그램을 별도로 설치하실 필요 없이 KB스마톡을 설치하신 후 로그인 창에서 미니형을 선택하고 로그인하시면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KB스마톡 W는 홈페이지에서 원클릭으로 종합화면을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주식종합, 고해상도 종합, 선물옵션 종합, 차트 서비스를 홈페이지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별도 HTS를 설치할 필요 없이 홈페이지의 관련 메뉴를 클릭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트레이딩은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 없이 KB투자증권 홈페이지의 주식 주문 메뉴를 클릭하시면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서비스입니다. PC방 등의 공공장소에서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이용이 어려우신 고객님께 호응을 얻고 있는 서비스입니다. KB투자증권의 대표 프로그램인 KB스마톡을 설치하고 로그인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KB스마톡을 설치하시려면 우선 홈페이지 메인 우측 중간의 프로그램 다운로드를 클릭하여 KB스마톡을 다운로드 받거나 홈페이지 상단 메뉴 중 이용 안내, 트레이딩 채널 안내에서 KB스마톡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 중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KB투자증권 홈페이지 메인 화면 우측 중간의 온라인 트레이딩 다운로드에서 KB스마톡을 클릭하시면 파일 다운로드 창이 팝업됩니다. 실행을 누르시면 프로그램 설치가 자동으로 진행되며 진행 과정 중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PC 바탕화면에 설치가 완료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KB스마톡 주황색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KB스마톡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의 KB스마톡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KB스마톡 로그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회원가입 시 등록한 ID, ID 비밀번호, 공인인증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인이 진행되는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접속 시에는 KB스마톡 프로그램을 PC에 모두 설치해야 하므로 시간이 소요되지만 이후 버전 처리 사항만을 업데이트하므로 빠르게 접속 가능합니다. KB스마톡은 종합형, 선물옵션형, 미니형 세 가지가 있으며 로그인 창 ID 입력칸에 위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종합형은 주식거래와 관련된 종합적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이며 선물옵션형은 선물옵션만을 거래하는 고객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니형은 종합형을 접속하기 어려운 고객님을 위해 종합형의 주요 화면만으로 구성하여 작은 사이즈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이며 다른 업무를 하면서 실시간 시세와 매매를 할 수 있고 화면의 투명도 설정도 가능합니다. KB스마톡을 설치하시면 세 가지 유형별로 선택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KB스마톡을 접속하면 증권거래, 은행 입출금 등의 다양한 증권 업무를 하실 수 있으며 시황 분석 정보 등 풍부하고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형별 매체를 말씀드렸습니다.